아경아 결혼 축하해.
결혼 축하합니다.
예쁘다.
왼쪽에 갖다.
가로가 나요. 됐어?
음, 진짜 맛있겠다.
근데 왜 이렇게 깔아줘? 그냥 와인 오프너도.
아 진짜 뭐하는 경박스러워요. 아니 칼 같은 거 있어? 야 너무 무서워. 진짜 웬일이야? 너무 무서워. 안 돼. 아, 한 번만 해봐. 아 이렇게 이렇게 해봐. 뭘 어떻게? 와.
아, 심장이 너무 아파.
잘 잡았다.
아 진짜.
보여? 다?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네.
하나님 이모의 생일 축하합니다.
우와. 고마워.
생일 축하해요. 이모 생일 축하해요.
어, 뽀뽀해줘. I love you.
I love you.
<laughs>
Happy birthday, happy birthday, happy birthday, happy birthday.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happy birthday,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to you.
귀엽다.
예쁘다.
어, 다른 것도 있네. 아니네, 까만 거구나. 두 개씩 보내줬네. 나 하나인 줄 알았는데. 어머, 예뻐. 완전 내가 원하던 질감이다.
예쁘다. 나도 만져볼래. 오.
완전. 저희 하나 더. 까- 요즘 채칼 필러도 있던데.
이거 뭔데?
그냥 그 감자 깎는 칼처럼 생겼는데 채칼 되는 거.
아, 감자채.
저번 각도로 여기서 찍어야지. 진짜 착하네.
아, 청양고추를 자를까 가운데?
응.
아, 지금도 좀 많은 것 같아.
아니, 조금 먹기 심심하잖아.
이건 아니지만 이렇게.
오.
어, 또 콜키지를 또.
아, 이건 아니지만.
콜키지 프리예요.
결혼 축하합니다.
엄마엄마. 어? 괜찮나? 이네.
음.
이거 이렇게 예쁘다.
그 예쁘다.
어? 이거는 같이.
되게 예쁘네. 이거
음. 이거 인쇄가 별로 안 좋다. 확실히 포토가 인쇄가 제일 중요해.
그 예쁜데?